그러나 나의 종 너 이스라엘아, 내가 택한 야곱아, 나의 벗 아브라함의 자손아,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는 나의 종이라고 하셨는데 여기서의 종은 일을 부려먹는 그런 노예가 아니라 주인의 최측근, 주인이 신뢰하는, 신뢰하고 자기 집안과 사업의 모든 것을 맡기고 위임하는 그런 위치를 뜻하는 단어입니다. 그리고 내가 택한 야곱아, 이렇게 부르십니다. 그들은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사람들, 의도와 목적을 가지고 택한 사람들입니다. 방금 일 절에서는 나의 택한 야곱아 이렇게 말했는데 십사 절에는 버러지 같은 야곱아 이런 말씀이 있어요. 무슨 뜻입니까? 이스라엘은 원래 버러지 같은 사람들이라, 사람들이었다는 말이에요. 여기서 버러지는 지렁이를 뜻하는 그런 단어입니다. 지렁이처럼 하찮은 존재. 그러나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고 다스리시는 전능한 하나님이 수많은 민족들 중에 지렁이 같은 이스라엘을 선택하셨다는 것이에요. 하나님은 나의 벗 아브라함의 자손이라고 하십니다. 여러분, 창세기를 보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대하시는 모습이 다른 어떤 사람들에게서도 볼 수 없는 특별한 모습이에요. 그리고 오늘 이스라엘을 나의 친구 아브라함의 자손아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두려워하지 않을 또 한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내가 너를 벌레에서 썰에 논바닥을 고르고 흙덩이를 부수는 농기구 썰애가 되게 하며 곤충에서 철이 되게 할 것이다. 너는 날카로운 날을 가진 썰애가 되어 산들을 갈아없애고 굳은 언덕들을 옥토밭으로 바꾸어 놓을 것이다. 자, 십사 절에서 이스라엘을 버러지 같은 야곱이라고 했는데 십오 절에서 그들을 썰애로 사용해서 산과 굳은 언덕들을 갈아서 옥토밭으로 만들겠다고 말씀합니다. 이제 하나님은 버러지 같은 야곱을 들어서 세상을 구원하는 위대한 구원의 역사를, 창세전에 예정한 하나님 나라의 역사를 향해 그들을 사용하고자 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들은 두려워할 이유가 없는 것입니다. 자, 그러나 그들 앞에 있는, 그들 눈앞에 있는 상황은 사실 하나도 변한 것이 없죠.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런 백성들에게 두려워하지 않을 이유를 또 말씀하시죠. 십 절에 보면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모든 두려움의 조건들은 그냥 그대로 있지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도우실 것이기 때문에 두려워하지 않아도 된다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당시 유다 땅은 강력한 이방 민족들이 차지하고 앉아있고 그래서 연약하고 하찮은 이스라엘이 오는 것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 두려운 상황에서 하나님은 내가 너와 함께 있다. 내가 너를 도와주고 너를 붙잡아 주겠다. 내 손을 잡고 나랑 같이 가자 말씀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두려움의 세상에 살아갑니다. 먹고 살 두려움, 사고나 위험에 대한 두려움, 건강에 대한 두려움, 자녀들과 미래에 대한 두려움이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런 두려움을 거스를 힘이나 능력이 없는 버러지 같은 존재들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를 나의 동역자로, 나의 선택한 사람이라고, 나의 친구라고 하나님은 우리를 부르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세상을 구원하고 악을 심판하는 하나님의 역사에 귀하게 쓰여지기를 바라시고 이 두려운 세상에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굳세게 하시고 도와주시고 오른손으로 붙잡아 주십니다. 여러분, 이제 이천이십육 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며칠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근데 이 새로운 해에 무엇이 있을지 우리는 알 수 없죠. 새로운 해에 미지의 두려움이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이 주시는 새 힘으로 우리는 새해에도 독수리의 날개침이 올라감 같은 그러한 삶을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그 힘을 사모하고 또 그 힘으로 충만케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